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브리또와 직톡이 콜라보를 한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니까 며칠 안 남았다는 걸 참고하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직톡은 블록체인 기반의 틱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벤트 대상은 모든 브리또를 사용하시는 분들이고 총 이천오백 분에게 팔백 개의 토큰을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하는 방법은 여기에도 나와 있긴 한데 제가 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모바일 화면이고 코인 추가하시고 ZIK라고 쓰시면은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둘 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 체크하셨으면은 아까 메인 화면에서 하단에 보이시면은 친구 있습니다. 친구 누르고 부리또 셰프가 있을 텐데 그걸 눌러주시고 어, 소식 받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누르면은 이렇게 광고성 정보 수신을 동의하냐고 물어볼 텐데 동의하고 소식 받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안 되신다면은 이미 동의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이렇게 하시면은 일단 준비는 완료가 됐습니다. 준비는 끝났고 다시 글림으로 돌아와서 맨 아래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미션들이 있습니다. 개인정보 예 해주시면 되고, 뭐 다운로드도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대충 보니까 동영상 시청만 해도 돈을 번다고 하고 있고, 팔로워가 늘어나면은 또 코인이 채굴이 된다고 하니까 영상 올리시는 거 관심 있으시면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 주시면 되고, 텔레그램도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부리또 팔로우인데 저는 이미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리또 텔레그램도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넘어가 주고, 안 들어가셨다면은 들어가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부리또 월렛 아이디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부리또 아이디는 프로필에 들어가 보시면은 부리또 아이디라고 따로 있을 텐데 그걸 적어 주시면 됩니다. 어, 친구들한테 공유해서 이벤트 같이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해서 이벤트 미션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이벤트 끝나고 일주일 뒤에 발표가 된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